그렇게 보채던 새댁도 어느 결 지쳐 남편 옆에 누워 자신도 모르게 깊은 잠에 빠져들고 말았다. 얼마나 잤을까? 잠결에 무언가 육중한 것이 사납게 온몸을 짓누르는 느낌에 새댁은 슬그머니 눈을 떴다. 어느 결 일어난 남편이 새댁의 치마끈을 풀어 헤치고 저고리 고름을 풀어 그 밑을 더듬거리며 보드라운 젖무덤을 움찔 쓰다듬고 있었던 것이다. 그 손끝이 불에 달은 부젓가락처럼 뜨거웠다. 새댁은 건강한 수컷인 남편의 우람한 손길에 몸을 스르르 열며 와락 목을 붙잡아 감아 달싹 끌어안는 것이었다. 절절 끓는 방 안에서 이렇게 남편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것은 참으로 달콤한 일이었다. 태어나 늙고 병들어 죽어가는 인간의 삶이 너무도 가련하고 불쌍해 신은 인간에게 남녀간에 불붙는 짜릿한 사랑을 주었다고 하는데 과연 그렇기라도 하는 듯 사랑은 황홀했다. 모처럼 자유를 만끽한 남편의 손길은 성난 파도처럼 주저없이 한참 물오른 젊은 새댁의 아름답고 탐스러운 몸 구석구석을 해일처럼 샅샅이 짜릿하게 애무하는 것이었다. 격정으로 숨소리가 가늘어진 새댁의 질펀하고 미끄러운 몸속으로 드디어 사나운 남편의 성난 그것이 사정없이 불기둥처럼 잠입해 오는 것이었다. 아, 아, 안 돼. 으, 으. 새댁이 낮게 신음을 토해냈다. 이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난들 둘은 아무것도 모를 것이었다. 격정으로 온몸이 끓어오르는 달콤한 것이 혀끝을 감아오는 것이었다. 순간 새댁은 단침을 울컥 토하며 온몸을 부르르 떨면서 짜릿한 한 번의 드높은 경련에 휩싸였다. 저, 좋아? 거친 숨을 몰아쉬며 남편이 말했다. 음, 참말로 겁나게 좋네. 새댁이 가느다랗게 끊어질 것 같은 숨을 토하며 말했다. 겁나게 좋으면 얼마나 좋은가? 음, 하, 한양, 한양 가는 건 많지나 좋네. 응, 그래요? 한양 갈 때 많지나 좋다고?
새댁과 남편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천리길 한양 땅으로 구경 가는 즐거운 유람길에서 서로 얼싸안고 두 번, 세 번, 네 번 그렇게 오래도록 서로의 깊은 살결과 숨결을 탐닉하는 것이었다. 완전 연소를 향한 오랜 격정에 드높은 해일이 수차례 지나고 둘의 몸은 서서히 물빛 맑은 바람 한 점 없는 고요한 팔월의 새벽 바다처럼 푸르게 질펀한 땀방울을 토해내며 식어가고 있었다. 둘은 서로를 어루만지며 불꽃이 사그라진 뒤에 밀려오는 단란한 만족감과 행복감에 젖어들었다. 그리고는 격렬한 굿판 끝난 뒤끝을 정리하려고 풀어 헤쳐진 옷을 주섬주섬 주워 입으려 서로에게서 뜨거운 눈을 떼고 주변을 돌아보았다. 그렇게 두리번거리는 새댁의 눈 끝에 어둠이 한 움큼 밀려 들어왔다. 어느새 밤이 찾아왔는지 문창호지에 검은 먹이 드리워져 있었다. 그런데 순간 허물처럼 벗어둔 치마와 속옷을 찾으러 부엌문 쪽으로 눈을 돌리던 새댁은 까무러치게 놀라며 외마디 짧은 비명을 혀끝에 감아 토해냈다. 헉! 저게 누구란 말인가? 귀신일까? 자지러지듯 놀라 자세히 살펴보는 새댁의 눈 안 가득 거기 이웃집 제사 음식 마련해 주러 간 시어머니가 시꺼멓게 웅크린 곰처럼 바람벽에 몸을 기대고 고독하니 앉아 있었던 것이다. 어, 어머니, 어, 언제 오셨나요? 새댁은 얼른 치마를 끌어당겨 허연 알몸을 가리며 모기만한 소리로 더듬거리며 말했다. 시어머니가 동그랗게 놀란 눈을 뜨고 잔뜩 웅크리고 앉아있는 벌거벗은 새댁과 남편을 번갈아 바라보며 아무렇지도 않은 듯 말했다. 너 한양 갈 때 왔다.